빰빠밤 빠바바밤 빰빠밤 빠바바밤. 엠비씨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. 엄마 잠깐만! 지, 엠비씨 뉴스 시작합니다. 네, 지금 잔소리 괴물이 이 세상을 덮쳐서 모든 생각, 모든 곳을 파괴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단 절대 밖에 나가시도 안 됩니다. 거기에 당사에 있는 당신! 절대 밖으로 나가시면 안 됩니다. 현장에 나와 있는 치킨이 지금 당장 시, 현장을 보시죠, 여러분. 첫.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 치킨입니다. 지금 잔소리 괴물의 합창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. 한번 살펴볼게요. 잔소리 괴물 물러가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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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소리 괴물 물러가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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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소리 괴물 물러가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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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지금 이렇게 아, 이거 때렸어! 네, 지금 치킨이 씨가 뭔가 할 일이 있나 봐요. 촬영 중지하겠습니다. 음, 어, 어쨌든 그랬다고 합니다. 동그리 씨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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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그리가 아니지. 치킨이 씨 설명 감사합니다. 네, 어머니 씨 계속 이야기 시작하시죠. 자, 지금 잔소리 괴물이 마을을 습격하고 있, 있습니다. 지금 지금 소방차 구만 구천구백구십구 대가 잔소리 괴물을 물리치고 있다고 합니다. 이 장면은 싸움 장면이라서 보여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점, 점, 점. 어머, 스테이지 이. 이 스테이지를, 아니, 이 스테, 뭐 스테이지야! 제가 너무 바보 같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이제 두 번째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지금 포켓몬 딱지라는 게 유행이라는데요. 포켓몬 딱지. 치킨씨 한번 가져와 보세요. 네, 지금 포켓몬 딱지가 이런 건가요? 음, 맞습니다. 지금 이 동그란 포켓몬 딱지가 우리 반 사이에서, 우리 삼 학년 팔 반에서 유행이라고 하는데요. 음, 어디 보자. 아, 귀여워! 음, 근데 하지만 레벨이 이십삼밖에 안 됩니다. 음, 일단 여기에서 뉴스는 끝이 아닙니다. 왜냐면 오늘도 아주 담을 이야기가 많기 때문입니다. 어머.
어? 그리고 또 유행이 있습니다. 바로 로블록스입니다. 로블록스는 정말 재밌는데 아빠가 아니 아니 아빠래 층 계속 안 깔아줍니다. 오몽이도 로블록스 오몽이도 로블록스 하고 싶습니다. 어몽 잠 못하려 하고 싶습니다. 어몽 끝. 여기는 너의 의견 나누는 데가 아니야. 의견을 나누는 데 맞습니다. 야, 이제 그리고 내 차례야. 예, 날라간다. 음, 에? 방송하고 있잖아. 네네, 그래서 뭐 어쩌고 저쩌고 했어요. 아, 네, 정말 좋다고요. 맞죠? 제가 좋지요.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맞다. 그리고 제가 저번에 방송 멈춘 거는 제 실물이 보일까봐 그래. 오호호. 야, 너 뭐하는 거야? 이젠 내가 조수될, 이번, 이젠 내가 대장 될 차례야. 어멍! 오몽이 기자. 오몽아, 넌 이제 기자 차례야. 힝! 아, 네네네. 그런 상황들이 있었습니다. 어? 네, 엠비씨 뉴스는 여기에서 끝나겠습니다. 아, 잠깐 이거 손가락 가렸네. 여기에서 끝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뜬뜨든 뜨드드든 뜬뜨든.